안녕하세요, 만석꾼입니다. 자, 오늘 비닐 구멍 뚫는 요 기구 이벤트 발표하겠습니다. 자, 뒷부분에 할 거고요. 자, 요 변천사, 제가 쓰던 변천사를 한번 일러 드리겠습니다. 하나하나. 제일 처음 사용했던 건 바로 요겁니다. 가볍고 대 그냥 하나씩 딱딱 뚫었어요. 뚫었더니 문제는 비닐 안에 뭐가 있어요? 비닐이 이 구멍 안에 박혀서 일일이 손으로 다 빼줘야 했습니다. 아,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. 그래서 두 번째 사용한 게 바로 요겁니다. 자, 한꺼번에 4개씩 뚫을 수 있게 만들었고요. 나무로. 요 끝에다가 뭐를 만들었냐면, 여기 보이시죠? 이거 보이시나요? 잠깐만. 네. 요 나사못을 이렇게 박았어요. 그러면 어떤 게 되냐면 요 비닐이 요 나사못에 걸려서 나옵니다. 그런데 요렇게 걸려서 나오는 게 한 20, 30%는 걸려 나오고 나머지는 안에 있더라고요. 그래서 실패. 요것도 그래도 한 1, 2년 썼습니다. 그 다음 쓴 게, 자, 요 제품입니다. 자, 한번 더 가까이 볼까요? 네, 요겁니다. 자, 요거는 사용을 할 때, 네, 이거 처음이라 일반 이거 어디서 많이 보이시지 않나요? 예, 요거 광고대입니다. 광고대. 그 광고 왜 저 가게에서 이렇게 세워서, 예, 간판처럼 세워놓는 그 대를 이용을 해서 손잡이를 만들어서 스프링까지 달아 가지고 요걸 사용했어요. 야, 요거 사용하니까 요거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만든 게 요겁니다. 네. 요거 가지고 작년까지 썼습니다. 아, 잘 됩니다. 그리고 요 옆에 요 대까지, 네, 길이까지 조정을 할 수 있게 해서 만들었습니다. 근데 단점이 여기가 너무 넓더라고요. 고추 할 때도 그렇고 조금 너무 넓어서, 네, 좀 좁게 하느라고 가장 많이 쓰는 포트모형 넓이로 한 게 요겁니다.
4cm. 예. 그래서 요렇게 무료 나눔을 진행을 하려고 그랬어요. 요렇게 보이시죠? 예. 꺾어서, 예. 요렇게 무료 나눔을 진행하려고 했습니다. 근데 폼이 좀 안 나서 손잡이도 요렇게 개조를 했어요. 깔끔하게. 예. 요거 저 가구 손잡이 사다가, 예, 연결을 했고, 오늘 보내드릴 내용은 바로 요겁니다. 요렇게 해서, 자, 한번 구멍 뚫는 영상도 한번 봐야 되겠죠. 일단 저 비닐이 씌워져 있는 고추밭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고추밭으로 왔어요. 뭐 고추가 끝났으니까. 자, 구멍을 보통 뚫을 때 다른 걸 구멍을 뚫으면 그거 되지만 요거는 딱 뚫으면 동그랗게 나옵니다. 왜냐면, 자, 예. 자, 여기 보이시나요? 여기 톱날을 딱 만들어 놨어요. 그래서 아주 동그랗게 뚫립니다. 또 한번 볼까요? 자, 동그랗게 뚫리죠. 그 다음 4. 그럼 여기 걸립니다. 또 딱 넣고 뭐가 걸리시는지 보이죠? 비닐이 손으로 밀면 위로. 자, 요 기능을 갖췄습니다. 요거 쉽고 편합니다. 그 다음 비닐이 요렇게 다 여기에 걸립니다. 예, 왜? 여기에 이 이빨을 만들어 놨거든요. 예, 여기에 이빨을 만들어 놔서 이렇게 싹 걸립니다. 보통 한 40번 정도 구멍을 뚫으면 깨끗하게 뚫리죠. 자, 구멍 뚫린 것도 보시면, 자, 보세요. 어때요? 동그랗죠? 네, 요렇게 뚫리게끔 만들어 놓은 겁니다. 요 구멍 뚫린 게 깨끗하고 속에 비닐은 이렇게 나오고, 예, 어때요? 괜찮죠? 예, 요거를 10개 무료 나눔 할 겁니다. 그리고 지금 요거를 제작해서 판매를 해달라는 분들이 계셔갖고 이게 올스텐으로 제작을 했거든요. 요거 철사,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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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따로 계산을 해보니까 제가 한 25,000원은 받아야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25,000원, 택배비는 5,000원, 예, 해서 30,000원에, 예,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. 예, 요 날은 새롭게 이제 더 안 빠질 수 있도록 잘 할 거고요. 예, 이상, 예, 구멍 뚫는 기기였습니다. 자, 좀 이따가 요거 이벤트로 10분한테 나눠드리고요. 다음 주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예, 만석꾼이었습니다. 자, 그럼 만석꾼이 판매하는 게, 예, 세 가지네요. 자, 만들어서 드립니다. 예, 거의 뭐 인건비. 제가 올해 비수기에는 여러분들 이건 잘 아시죠? 이건, 예, 핀도리, 핀을, 고정핀을 박는 겁니다. 쭉, 예, 즉 여기 주머니에다 이렇게 하나 넣고, 예, 망치질 안 해도 되겠죠. 예, 지금 여기가 고추밭 1년 계속 밟고 다닌 데라 딱딱한 땅입니다. 그런데도 쑥 누르면, 예, 잘 박힙니다. 그냥 체중 실어서 누르시면 돼요. 예, 딱딱한 땅도 이렇게 잘 박힙니다. 요게, 예, 핀 도리, 예, 제작해서 만들어 드리는 게, 예, 택배비 포함 65,000원이요. 자, 이제 박은 걸 빼야 되겠죠. 빼는데 골치 아픕니다. 요럴 때 쓰는 게 요게 다용도 집게를 이용한 핀순이 됩니다. 자, 핀순이 놓고 쭉 뽑아 주시면 됩니다. 딱 집은 상태에서, 예, 놓고 내려 누른 다음에 쭉 빼주면 돼요. 예. 자, 어때요? 딱딱한데도 이렇게 딱 놓고 쫙 내려 누르고 쭉 뽑아 주시면 됩니다. 예. 어때요? 자, 그 다음 요거는 25,000원이요. 예. 요거 만드는 거 20,000원, 택배비 5,000원. 자, 그 다음 얘는 이름을 못 지었네. <coughs> 얘는 뭐라고 지어야 되죠? 예, 짝 깔끔하게 뚫립니다. 예, 흙, 또 잘 보이시게 이렇게. 예, 예, 예. 자, 그러면 비늘은 어디에 있어요? 여기에 이렇게 딱 있습니다. 예, 좋죠? 예. 요거는 25,000원, 택배비 5,000원. 요거 이름을 뭘로 지어야 되지? 비닐 구멍 뚫는 거.
비닐 구멍 뚫는 거 뭐라고 해야 될까요? 비닐돌이 하겠습니다. 비닐돌이. 아, 핀돌이, 비닐돌이 좋습니다. 비닐돌이는 25,000원, 택배비 5,000원. 예, 최대한 든든하고 깔끔하게 만들었습니다. 일단 요 세 제품은, 네, 어때요? 만석꾼 특허품. 네, 만석꾼 특허품입니다. 여러분도 요거 한번 사용해 보시고, 네, 편하게, 예, 농사 지십시오. 아, 대농들은 이거 필요 없고요. 보통, 예, 한 100평, 200평 하시는 분들 그러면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. 네, 만석꾼이었습니다.